하나 먹으려고. 하나 먹을래? 케첩 뿌려야지.
오, 맛있겠다.
잡았다. 이야. 이야. 아, 잡았다. 지우도 잡았다.
있잖아, 이거 삼촌이 사준 거래, 삼촌이. 삼촌이 사준 거래. 이거 보게. 지안아. 아이고, 이쁘네, 지안아.
얘가 길다 근데.
근데 괜찮다. 속이 어차피.
이따 밥을 조금 더.
안 잘리네. 대실패다, 대실패. 응? 대실패. 먹어, 먹어, 먹어.
김밥이다, 애기 첫 김밥.
너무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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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진다. 재현아. 아니야, 아니야, 이건 터진 거야. 응, 먹어봐, 그것만 먹지 말고 이렇게 아유.
다 떴어, 김밥.
아, 먹어봐.
안 보여?
응. 아, 이거 멍게.
아, 이렇게 만든 거야, 오빠?
어.
멍게야. 멍게야. 느낌 이상해. 아, 죄송합니다.
응, 한 잔.
어때요?
안 보여?
아, 얘 약간 옆으로 밀어줄까?
어. 이거 언제 먹? 이거 본 거야?
어.
어.
다 뭐에다가 넣지?
아니 고기는 차돌이 맛있긴 맛있어.
사과 같아.
맛있는데.
기름기가 많아서 그런가?
어디
오, 됐다. 꺾어졌다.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됐다. 아이, 또.
이게 딱이네, 높이가.
지우는 배고픈가 보다.
아니 근데 어젠가 엊그제 서울에 눈이 많이 왔다며.
건배!
많이 없잖아. 아이는
왜? 짠, 건배.
자, 건배.
짠.
건배.
짠. 짠.
이제 박수 치고 시작.
야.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오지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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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호. 더 세게, 더 세게, 더 여기도 더 세게, 세게.
오, 됐다.
아, 잘했어.
지한이가 멀리 있어서 못해. 지한이 한 번 더 켜.
지안 한 번 더 켜.
한 번 더 켜.
지우는 후가 좋고 지안이는
다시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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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다시 호,
지안이
축하합니다.
해야지. 후, 후.
호, 호,
지우지안이
호.
호, 후, 호.
축하합니다.
지안이도 호.
얘는 후를 안 해구나.
지안이 불어 이제 지안이가.
후, 후 해봐 빨리 후, 후, 불어.
후.
말로만 후야.
됐다.
뭐하니? 어? 한 번 더 해줘. 후.
반 나눠서
됐어.
한 번.
지안이 빨리 먹고 싶어요.
지한이는 저거 관심 없어.
또 자, 지우.
호.
후, 후, 후,
지우 4살, 지우 4살.
후.
잘했어요.
야, 야, 잘했어, 잘했어,
박수.
이제 먹어.
잘했어.
이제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이제.
아, 이게 근데 이게 안
막 손으로 막 뜯어가. 먹어, 먹어,
이 하나씩 가져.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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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지우의
비율 잘해 있어야 돼.
잔이 적어가지고.
너무 많아?
아니.
그거 아니야.
아침은 1,100원?
너무 굶어?
아니요, 아침 잘 안 먹어요. 근데 이제 먹고 싶으면 아침에 회사 일찍 가면 1,500원 내고 먹어요.
에서
지안아 그거 그래가지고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네, 그냥 빌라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항상 저녁마다 방을 구해서
이거 뭐야? 응? 이거 뭐야? 응?
원룸이요.
이거 뭐야?
원래 사는 회사가 있는데 방이
야! 와! 와!
회사 가면 점심과
끝났어 이제.
봐봐.
저녁과 퇴근 이후랑 해야 되니까 회사 원래 안 들어가는데
와!
지우 지안 고맙습니다 해야지.
왜 별도로 구해주니까.
고맙습니다.
아, 최고다, 최고다.
고맙습니다. 지우.
아.
고맙습니다.
와.
얘 봐.
이게 뭐야?
차가 몇 대야?
이거 가져, 가지고 가자.
와.
정신없어, 나.
아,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감도.
와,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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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떻게 할 거는
어떡해, 어떡해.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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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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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아, 뒷모습.
아, 웃겨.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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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빠지는 거야? 어? 이거 다 여기, 이거 다 잘라야 되네.
어, 지연아, 지연이 선물, 선물만 못 받았는데
잘라야 돼. 아, 됐다. 와, 와, 이거 뭐야?
아, 어떡해.
와, 와.
아,
가위 줘봐.
야, 이건 또 어떻게 해?
아예 엄마 방에 화장실.
오,
우와.
오, 이거 어떻게 하냐? 야, 야.
자동차 이제. 자동차.
뭐야, 뭐야.
<laughs>
신호장이야, 자동차?
아,
다 갖고 놀고 벌써 많이 갖고 놀았겠네.
야, 뭐를 갖고 놀아야 되냐?
와, 여기도 자동차도. 와,
아, 애들 봐라 너무 귀엽네.
아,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네. 우리 또 오라는 애들 하도 그래.
야, 헬리콥터, 야, 와, 가위도 잘라야 되겠어, 내가.
어떡해, 어떡해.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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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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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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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빠지는 거야?
정신없어.
어? 이거 다 여기. 야, 근데 이게 이런 거는 애들이 조금 더 커야.
여기, 여기.
여기 요렇게.
지연아, 지우가 갖고 놀 때 지연아.
이거, 이거.
다 놀고 나면은
이거 줘.
아, 이뻐라.
지우가 양보해가지고 나는.
지우 어디 갔어?
오토바이 있잖아, 오토바이.
왜? 빵! 빵! 빵!
지안아 이거 봐.
야, 이거 왜 이렇게 개가 커, 이거.
와.
이거.
소용없어.
지안아 이거 넣어볼까? 이거 넣어볼까?
치워 이제.
열어.
이걸로 턱없이 부족하겠지?
아마 소분돼 있을걸?
오, 아니야. 이렇게 되어 있어.
어, 그래?
이거 한 번에 무조건 먹어야 돼. 건더기가 생각보다. 건더기가.
어? 얘는 이름이 뭐야?
여기 있네.
아니, 라면 이름이 뭐야?
이거 도시락 라면
도시락.
도시락?
있잖아요. 원래 요만한 거.
원래 도시락이라는 게 있나?
네, 원래 도시락 라면.
아.
신났다.
아야야.
조심, 조심, 뜨거운 물 조심.
뭐 그랬어? 아이.
뜨거 뜨거 뜨거.
어?
지호야, 이게.
아이.
이봐, 여기, 하지.
이거
요거, 이렇게 봐.
지우도 땡기기 싫은가 봐.
아, 이거 뭐야? 비행기야?
그치?
어디까지 봐야 돼?
비행기?
요
나도 하고
이거 여기
선까지.
그 밑에 그 선 있는 데 거지.
뭐야?
밑인가 위인가?
어?
응.
아,
밑에 거지.
아, 밑에.
응.
소중하지?
더, 됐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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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응.
됐어.
대가리만 하면
아니, 좀, 숯불을.
아이고. 수프를 물에 담가야지.
이만한 거 사줄게, 이거?
뒤집어. 면을 뒤집어.
그래, 그래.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아, 이거 뭐야? 저거 뭐야?
이거 봐. 아이고, 공룡이 물어가지고, 이거 봐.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뚜껑 닫아.
뚜껑 닫아.
아, 이거 봐.
이건 나도 탐난다.
자주 이제
오, 오.
보시오.
다시 또 이제
열어봐요.
대전을 가요. 왜냐면 이제 한전 공무원 하시다가 중간에 이제 사법고시 좀 뜻이 있으셔가지고
우와, 뭐요?
맞네.
사법고시 시험 봐서 변호사 시험.
아. 아빠 손가락 접어.
잡고 야.
응. 5개.
두 개. 지우 두 개 봐, 두 개.
여기요. 여기 있어요. 응? 어디 있어?
아니 근데 외국어야 뭐야?
지우 막. 아빠랑 엄마랑 다른 거 보고 모르는 것 같아. 하얀 색깔 했으면 좋겠다 하는데.
가방에다 넣어. 더구나 이제 제품을 안 갖고 차에 오기 전에
안 보여요.
안 보여. 삼촌 안 보여.
아,
야, 이 베트남 거야.
아, 그래? 고마워, 오빠.
원피스.
베트남 거.
응.
어,
하와이 거.
난 따라가는 줄 알았네. 아, 감사해요.
베트남 거.
삼촌 거.
술 먹고.
Thank you, thank you.
삼촌 거.
뭘?
야, 우리 이거 입고 여행 가야 되겠다. 이제 가야 하나?
응.
이제?
너 애기들 크록스 있나?
어, 또 있다.
어, 이제
어, 귀여워, 귀여워.
삼촌 크록스.
술.
지울 거래, 지울.
어, 빛이 많다.
어, 귀여워.
크록스.
아, 술.
지안이 거 이렇게.
왜?
삼촌 거다, 삼촌 거다.
왜 삼촌 또 뭐야 이제?
삼촌 거 술.
술, 술.
술 에디션, 술 에디션.
숙모는 이제 여성이니까 이제 악세사리요. 악세사리.
영희한테 이거 고맙습니다 해.
Thank you, thank you.
이모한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지안이도 고맙습니다.
내 송 먹고 왔습니다.
이렇게 술 종류하고 안주 종류 달고 다니는.
그냥. 지훈아 한심 자세게 되는데 지안이가 좋네.
아, 저번에는 그래서 12시에 일었다는.
그래서
만세.
만세.
모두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일출 시간이 7시 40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을 좀 맞추기 위해서 아까 우리 박진숙 단장님 고생하셨는데
5, 3, 2, 1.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일출 보셨죠? 눈으로 보는 것만 일출이.
그 뭐 저기 썰매 타고 한대.
썰매 타고 미끄럼 타고.